오늘 읽을 책은 우리 몸의 구멍.
유정.
그렇네.
우리 누나 이름 아니야?
응. 글쓴이 허은미, 그린이 이혜리. 윤수 몸의 구멍은 어디에 있을까? 아, 뭐 입? 입도 뚫려 있고 또 콧구멍? 숨을 쉬는 콧구멍? 그치, 그런 게 다 구멍이지. 어?
이거 귀.
귀에도 구멍이고, 그치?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물 빠지는 구멍. 욕조나 세면대에 이렇게 물이 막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구멍 있지요.
이거 샤워기 그거 아니야?
그럼 이거? 이거?
샤워기 이거 보면 점점점 나와 있잖아.
응. 진짜? 볼까? 아, 물이 나오는 구멍 맞네. 윤수 말이.
내가 유정 있는 사람 말인가?
윤수 말이 맞네.
오케이.
샤워기 구멍. 이것도 구멍인가? 이건 뭐지? 콧구멍? 진짜? 보자. 아니네. 그래, 구멍이야. 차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터널이었구나. 어? 구멍이 또 있네? 이건 아까보다 작아. <laughs> 아, 맞네. 윤수. 콧물이 들락날락 하는 콧구멍.
나랑
또 콧구멍으로 어떻게? 숨이 들어갔다 나왔다.
나왔다.
숨을 마시면 숨이 이렇게 하고 들이쉬면 여기 허파가 커지면서 공기가 가득 차고요. 또 하고 숨을 내쉬면 공기가 빠지면서 이거 허파가 줄어들었어. 그치? 그리고 우리 몸에는 구멍이 참 많아. 입처럼 큰 구멍도 있고, 요거 봐. 땀구멍처럼 작은 구멍도 있어. 땀구멍은 그냥 보면 잘 안 보이죠? 너무 작아서. 그리고 소리를 듣는 귀도 있고, 볼 수 있는 눈도 있고, 그리고 냄새를 맡는 코도 있어. 코에도 구멍 있지. 여기 봐. 냄새가 코로 들어가서 공기와 함께 들어가서 냄새를 느끼는 곳이 이렇게 있대.
엄마, 엄마, 코에서 봐봐.
어, 어.
이게 뭐지?
레몬?
레몬하고 파인애플, 아니 파인애플 아니지.
어. 파프리카. 어, 어.
파프리카하고 당근하고 소세지하고 양파하고 나왔어.
<laughs> 이거는 얘네 냄새를 나타내는 거지.
아니지, 코에서 과일들하고 채소가 나왔잖아.
아유, 진짜. 이렇게 해서 얘네 이 냄새가 들어가서 무슨 냄새인지 뇌가 알려주는 거래. 그리고 음식은 입으로 들어가서 어디로 나올까?
똥 밖으로.
이봐, 이렇게 봐야 되나 봐.
똥.
이거는 어쩌쩌쩌.
아, 좀 더럽다.
이렇게 보면 짜잔, 입으로 먹으면 암냠냠냠 먹으면 좁다란 식도를 지나고 둥그런 위를 지나고 그 다음에 꼬불꼬불 장을 지나서 모두 이곳에 모여.
모두 똥에 덩에 모여.
그리고 찌꺼기가 쌓이고 또 쌓이면 그 다음엔 어떻게 돼?
아! 이 여자들이 보냐 안
끄 이렇게 응가로 나오고 또 오줌으로 쉬 하고 나오고 또 뿌 방귀가 나오기도 해. 그리고 이렇게 운동할 때 어떻게 돼? 땀이 나오지.
나 학교 아침 가자마자 땀 흘리는데.
어. 노폐물이 이렇게 땀으로도 나오는 거야. 응가, 쉬, 빵기, 땀으로 이렇게.
아, 구린내!
아기는 어디로 나올까? 헉? 아기는 어디로 나올까? 아기는 아기 구멍으로 나와. 여기 엄마 뱃속에 아기 집이 있거든? 그런데 여기 밑으로 아기가 나오는 구멍이 있어. 이런 아기 구멍은 여자만 있어. 그래서 여자만 아기를 가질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작은 구멍을 어떻게 아기가 나올 수 있을까?
어, 그러니까.
참 신기하네.
그러니까 엄마가 아기 낳을 때 어떻게 했어?
거참.
엄청 아프겠지?
이거 설마
저렇게 작은 구멍으로 아기가 나오려면 얼마나 엄마 아프겠어, 배가.
덩 나오는 데를 슥싹 자른 다음에 꼬매서, 아기를 빼낸 다음에 꼬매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닐까?
그리고 배를 이렇게 살짝 갈라서 아기를 이렇게 꺼내는 것도 있어.
Oh my God. 그러면 그 심장도 보이겠네?
자연스럽게 못 낳는 사람들은. 아니지. 배 밑에만 살짝 자르기 때문에 다른 건 안 보여. 그런데 말이야.
면도칼.
윤수야, 이거 봐. 윤수야, 이거 봐. 그런 무서운 얘기 하지 말고. 구멍은 구멍인데 막혀있는 구멍이 있어. 그게 뭐게? 막혀있는 구멍.
귀.
귀? 귀는 뚫려져 있잖아.
고막으로
고막으로 막혀있다고? 아니지. 뚫려있지. 그래. 이봐.
막혀있지.
막혀있는 구멍은 배꼽. 배꼽은 기다란 배꼽도 있고 동그란 배꼽도 있고 모양이 여러 가지 가지래.
배꼽은 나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거 배꼽에 줄이 연결돼 있었는데 그걸 잘라서 생긴 그 뭐지, 상처.
음, 음, 어, 어. 맞아, 맞아. 엄마랑 연결되어 있는 탯줄을 잘라서 그게 탯줄이 말라 떨어지면서 난 것이 배꼽이지. 우리 몸의 구멍들은 하는 일이 <laughs> 하는 일이 다 달라.
역시 난 천재야.
하지만 꼭 필요한 일들을 하지.
그래서 구멍은 참 대단해. 맞지? 그치? 몸에 난 구멍 하나하나 다 안 중요한 게 있어? 그치? 다 중요하지? 어? 안 중요한 거 뭐 있어?
<laughs> 있어.
어떤 거?
있어.
어떤 거?
덩.
똥? 야, 똥 못 싸봐.
<laughs>
똥구멍이 없으면 똥 못 싸지. 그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식을 먹으면서 그 노폐물 찌꺼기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몸속에 다 쌓이면 어떡해?
어.
나올 데가 없으면?
응, 다 쌓으면?
어. 어, 무서워.
<laughs>
끝.